출근길 묵상 365 2021년 6월 28일 두려워 말고 약속의 말씀을 붙잡으라. 창세기 묵상 이후 석 달이 넘도록 복음서를 중심으로 한 일터에서 만난 예수님 주제로 오래 묵상했습니다. 오늘부터 주말을 제외한 주중에는 여호수아로 묵상을 시작하겠습니다. 구약성경의 첫 부분인 모세오경 다음에 역사서를 시작하는 여호수아는 이스라엘 백성들이 출애굽 이후 광야 생활을 마치고 가나안 땅에 들어가서 겪는 역사를 기록합니다. 모세를 뒤이어 지도자가 된 여호수아가 가나안 정복 전쟁을 한 기록과 더불어 하나님이 주신 약속의 땅을 분배하고 정착한 과정이 중요한 내용입니다. 정복과 정착이 이 책의 중요한 두 주제입니다. 23장, 24장에는 여호수아의 고별사와 죽음에 대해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호수아를 통해 주시는 가나안 정복과 정착의 역사에 귀를 기울이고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오늘의 말씀은 여호수아 1장 1절에서 9절입니다. 여호와의 종 모세가 죽은 후에 여호와께서 모세의 수종자 눈의 아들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여 이르시되 내 종 모세가 죽었으니 이제 너는 이 모든 백성과 더불어 일어나 이 요단을 건너 내가 그들 곧 이스라엘 자손에게 주는 그 땅으로 가라. 내가 모세에게 말한 바와 같이 너희 발바닥으로 밟는 곳은 모두 내가 너희에게 주었노니 곧 광야와 이 레바논에서부터 큰 강 유브라데 강까지 해쪽 속의 온 땅과 또 해지는 쪽 대해까지 너희의 영토가 되리라. 내 평생에 너를 능히 대적할 자가 없으리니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을 것임이니라. 내가 너를 떠나지 아니하며 버리지 아니하리니 강하고 담대하라. 너는 내가 그들의 조상에게 맹세하여 그들에게 주리라 한 땅을 이 백성에게 차지하게 하리라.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여 나의 종 모세가 네게 명령한 그 율법을 다 지켜 행하고 우로나 좌로나 치우치지 말라. 그리하면 어디로 가든지 형통하리니 이 율법책을 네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그것을 묵상하여 그 안에 기록된 대로 다 지켜 행하라. 그리하면 네 길이 평탄하게 될 것이며 네가 형통하리라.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 네가 어디로 가든지 네 하나님 여호와가 너와 함께 하느니라 하시니라. 여호수아서는 모세의 죽음을 기록하면서 시작합니다. 모세가 누굽니까? 이스라엘 백성들을 출애굽시키고 광야 생활 40년 동안이나 이끌었던 위대한 지도자였습니다. 모세의 죽음은 이스라엘 사람들에게 또한 지도자 여호수아에게 틀림없이 두려움을 주었습니다. 그들은 광야에서 재앙으로 다 죽은 부모 세대를 서둘러 매장한 다음 세대였습니다. 여호수아와 갈렙 외에는 가장 나이가 많은 사람이 60세였습니다. 여호수아도 두려워했음을 하나님 말씀으로 확인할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여호수아에게 강하고 담대하라고 하시고는 오직 강하고 극히 담대하라고 말씀하십니다. 또 한 번 내가 네게 명령한 것이 아니냐, 강하고 담대하라, 두려워하지 말며 놀라지 말라고 반복해서 말씀하십니다.
점점 더 길게 말씀하시고 더 강한 어조로 확신을 주시려고 하는 하나님의 의도를 읽을 수 있습니다. 여호수아도 가나안 정복에 대해 두려움을 느끼고 있었습니다. 세상이 두려운 것은 현실이었습니다만 여호수아가 꼭 기억해야 할 것이 있었습니다. 바로 하나님의 약속이었습니다. 이미 40년 전 가데스 바네아에서 가나안을 정탐하고 돌아와 보고할 때 여호수아는 갈렙과 함께 경험했습니다. 10명의 정탐은 가나안 사람들 앞에서 자기들은 메뚜기에 불과하다면서 부정적으로 보고했습니다. 하지만 두 사람은 가나안이 풍요로움을 확인했지만 하나님의 약속을 신뢰했습니다. 그 땅을 우리에게 주시리라. 그들은 우리의 먹이라. 여호와는 우리와 함께 하시느니라. 하나님은 40년 후에 다시 한번 약속하신 땅에 대해 여호수아에게 말씀하십니다. 내가 모세에게 말한 바와 같이 너희 발바닥으로 밟는 곳은 모두 내가 너희에게 주었노니. 그리고 구체적으로 광야, 레바논, 유브라데강 서쪽으로 지중해까지 그들이 얻을 땅의 경계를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이 3절 4절의 이 말씀은 신명기 11장 24절과 거의 유사합니다. 하나님은 한 번이 아니라 반복해서 약속의 땅에 대해 말씀하셨습니다. 이 약속에 집중하면 두려움을 이기고 끝내 승리할 수 있습니다. 또한 내가 너희에게 주었다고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줄 것이라는 미래 시제가 아니라 완료 시제입니다. 하나님의 입장에서 너무나 분명하기에 그들이 밟는 곳을 이미 주셨다고 예언적 완료형으로 표현합니다. 여호수아와 이스라엘 백성은 이 분명한 약속을 붙들어야 했습니다. 두려워하는 여호수아에게 하나님은 이스라엘이 가나안 정복에 성공할 수 있는 비결을 알려주셨습니다. 비결은 율법의 말씀을 지켜 행하는 것이었습니다. 율법책을 입에서 떠나지 말게 하며 주야로 묵상하라고 하셨습니다. 반복해서 읊조리며 읽고 외워서 말씀을 숙지해야 합니다. 그리고 그 율법 말씀을 지켜 행해야 합니다. 그러면 평탄과 형통의 길을 걸을 수 있다는 약속을 주셨습니다. 말씀이 성공의 비결입니다. 여호수아가 가나안 땅을 정복하여 얻을 수 있는 방법이었습니다. 또한 우리가 우리 인생을 살아가면서 승리할 수 있는 비결이기도 합니다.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여 따르겠다고 결심합시다. 어디로 가든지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해주겠다고 약속해 주십니다. 이렇게 실천하겠습니다. 세상에 두려운 존재임을 부인하지 않겠습니다. 그러나 약속하신 땅, 우리가 일하는 직업세계의 영역을 이미 주었다고 약속하신 그 말씀을 확실히 믿겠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을 저의 삶 속에서 숙지할 수 있는 방법을 연구해서 실천하기 위해 노력하겠습니다. 함께 기도하십니다. 땅을 약속하신 하나님, 하나님이 기뻐하시는 인생의 성공을 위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신뢰하며 살아가게 인도해 주소서. 세상에 휘둘리지 않고 땅의 약속을 의지하는 믿음을 허락해 주소서. 말씀대로 행하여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게 도와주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